엘리베이터에 갇혔을 때 같이 있을 사람을 고른다면 도를 아십니까? 계속 말검. 음식물 쓰레기 쉰내남. 아, 울면서 주님 외치는 분 진정 불가. 운동하고 샤워 안 한 사람. 입질하는 사나운 강아지. 날 짝사랑하는 사람인데 내가 별로 안 좋아함. 내가 고백을 깐 선배. 도망 중인 도둑인데 흉기 확률 50%. 방방 점프하고 뛰는 초딩 시끄러움. 그나마 여기서 양호한 게 도둑. 뭐 어쩔 건데. 모른 척하면 되잖아. 그냥 같이 갇혀가지고 그냥 아이고 엘리베이터가 안 움직이네요. 그러게요. 뭐 어쩔 건데. 뭐 내가 도둑인 거 뭐 말하면은 뭐 너 도둑이지! 이러면 그러겠지만 그냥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좀 기다려보죠, 네. 예. 눈치 못 챈 척하면 되는 거 아니야, 그냥. 내가 거기서 도둑을 잡으려고 너 씨! 못 가, 도망 못 가 이러고 있을 것도 아니야. 그냥 어차피 우린 도망갈 데가 없어. 우리는 엘리베이터에 갇힌 거야. 흉기가 있을 확률이 50%. 흉기가 100% 있어도 나를 찌를 확률은 낮다고 봅니다. 100% 칼이 있어도 거기서 나를 찌를 이유가 뭐 있어. 내 물건을 훔친 것도 아니고. 그래서 그나마 여기서 나은 게 조용하게 기다릴 거면 도둑이고, 여기서 제일 최악이 이거야. 이게 냄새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음식물은 어쩔 수가 없고 2번, 3번, 4번, 5번은 안 돼요. 2, 3, 4, 5는 힘들고 그 다음에 7, 8, 9는 괜찮아요. 7, 8, 9는 나를 크게 귀찮게 하는 느낌은 아니야. 10번이 그나마 힘들긴 하겠다. 10번은 근데 또 애들 혼내면 돼요. 그냥 피지컬적으로 좀 압도적이면은 조용히 합니다. 저 같은 사람은 좀 힘들긴 한데 내가 좀 키도 크고 덩치도 있다 그러면은 애들 금방 조용해져요. 약간 습! 허허! 조용히 하네! 이러면 바로 그냥 죄송합니다 이런단 말이야.